네가 구현해야 되는 method가 요거다. Basic은 그냥 구십 점 이상이면 A, 팔십 점 이상이면 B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요. implement grade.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구현해야 되는 거는 구십 점 이상이면 A 이렇게 반환해주면 되는데, 이게 이제 백일 점이나 백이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laughs> 상한선 백 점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야 할 일은 리포트를 작성하는 일을 해야 될 겁니다. 이게 결과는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요소들을 출력을 하는 게 그게 코드가 깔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하게 우리가 코드를 하기 위해서 여기 generate repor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뭐를 쓰면 되냐면 string buffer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도 string buffer를 쓸 거예요. 우리가 출력하고 싶은 포맷 있잖아요. 그거대로 계속 붙여줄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클래스들은 만들어 놨지만 얘네들이 어디서 한꺼번에 관리되는 부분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등록을 하고 그러는 화면이 없잖아요. 그래서 화면에 대한 거를 처리해주기 위해서 테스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 겁니다. 테스트 클래스를.